짠! 올해도 고생했어요. 그 커플은 이제 사라지고 오, 사, 삼, 이, 일.
해피뉴이어!
짠! 올해도 고생했어요.
사랑해.
고생했어.
마지막 날이 또 예쁘다.
맛있지? 응.
아, 너무 좋다.
너무 맛있다.
준비해줘서 고마워, 지혜야. 퇴근하고 정신없었을 텐데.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먹어봐요. 회 먹어봐요.
네. 뭐부터 먹어볼까요?
음, 능성어.
동? 능, 능성어.
응, 요거 능성어, 줄돔, 방어.
좋아.
먹어.
지도 올려 먹어.
잘 먹겠습니다. 와. <laughs> 저는 소금.
소금. 음. 지혜 첫 입은 무조건 아무것도 안 해.
회는 소금.
응.
<laughs> 음. 음?
음.
음. 음.
회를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지? 맛있다.
음. 음.
음.
어, 맛있네, 회.
음.
음, 음.
맛있어? 뭐 먹었어?
줄돔. 진짜 맛있어. 음.
응.
초대리 괜찮아? 어때? 괜찮아? 많이 먹어. 또 있어. 또 있어.
지혜가 스시집을 하면 은행꼴이 망해.
나 이런 말을 처음 들어봐. 음. 다 너무 신선하고 맛있다.
음.
그치?
아니, 방어가 작년부터 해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?
그치? 진짜 맛있지?
진, 진짜로.
너무 맛있어.
그래도 우리가 철마다 철에 달에 월에 한 번은 못해도 먹었던 것 같은데.
방어?
응. 철이 됐을 때.
그치? 어, 맞아. 꽤 먹지. 꽤 먹었는데 그래도 그 중에 제일 맛있지.
응. 맞아. 제일 맛있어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
어. 어떻게 가락시장 가면 이 집으로 정착한다, 마- 안 한다.
한다, 한다. 완전 한다.
와, 근데 사람 진짜 많더라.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해산물 좋아해. 진짜 많아.
그리고, 괜찮아? 괜찮아? 원래 우리 지, 저희 지혜가 놀래면 뛰는데 앉아있어서 안 뛰었네. 꽤 놀란 것 같은데. 옛날에 강남에서 놀래켰던 거 생각난다.
어,
강남에서 만대를 했는데요. 제가 이제 지혜를 만나기로 했던 데보다 조금 더 전에서 숨어가지고 이렇게 와 했는데 지혜가 정말 그때 겨울이어 코트 입고 있었는데 에어팟 끼고 점프했어요, 위로.
맞아. 맞아, 맞아.
삼십 센티미터.
아니, 진짜 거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갑자기 튀어나오니까.
근데 너무 미안한 거야. 나는 그때 지혜가 너무, 나는 그렇게 놀랄 줄 모르고 그냥 이 정도만 할 줄 알았는데 거의 삼십 센티미터를 뛰었다니까?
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, 진짜.
삼십 센티미터를. 네, 그래도 미안했어 그때. 너무 너무
그날 그날이잖아.
그 만난 날 친구, 맞아, 친구 커플한테.
어, 더블 데이트 한 날. 친구 커플이랑
응.
친구 커플한테 저를 처음 소개시켜준 날. 음.
티엠아이 할 뻔했어.
나도.
<laughs> 혹시 그 둘이 각자가 따로가 되었다는 거?
그 커플은 이제 사라지고 없다는.
<laughs> 그래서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한 집에 살고 그러니까 똑같이 살아서 그런지 생각하는 게 진짜 똑같은 것 같아.
아, 나도 말할 뻔했. 자기도 그 생각했어? 어, 나도.
그래서 삼 초 동안 그 생각하느라 어, 말하고 싶다.
말할까 말까 말할까 말까.
말하고 싶다.
아니, 심지어 며칠 전에도 그 중에 하나를 만났는데 저희 유튜브를 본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원래 이제 그러니까 친구는 한 명이고 이제 그렇죠, 그렇죠.
음, 친구의 여자친구분을 이제 만난 건데. 뭐 그랬지. 뭐 근데 각자 지금 다 해피해. 음.
어, 아니 또 이제 새로운 이렇게 또 연애를 시작하셔가지고 또 지혜는 올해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일이 뭐야?
올해 가장 잘한 거 딱 하나?
응, 딱 하나만 말해봐. 응.
나는 우리 애기들 데려온 거.
아, 나도였는데.
홀리하고 몰리 데려온 거.
근데 응, 나,
정말 올해 통틀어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해.
나도 그 생각이 들어서.
응.
내 식구가 된 거.
어. 애기들을 데려옴으로써 우리가 내 식구가 됐고, 둘이 있을 때랑은 또 다른 감정들을 느끼고, 또 다른 충분한, 충분함을 느끼고, 그런 것 같아.
응. 뭐랄까, 조금 더 가족이라는 생각이 그 전보다 더 그러니까 책임감이 들고, 뭐, 고양이들이지만 어쨌든 이제 우리 책임하에 평생, 음, 이 아이들의 삶이 다할 때까지 어쨌든 얘네 우리만 보고 사니까.
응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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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얘네한테는 우리가 세상이고 우주고 가족이고.
맞아.
근데 나한테도 그래. 너무.
음,
너무 잘 데려왔어, 정말.
맞아. 그리고 진짜 둘인 거.
정말 너무. 음. 맞아. 진짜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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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없었으면 어쩔 거야.
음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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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리고 애들이 매력이 달라요.
응?
그래서 뭐 누구 어떤 아이가 더 좋다 이런 건 전혀 없는데 그냥 둘 다 되게 달라서 둘 다 너무 이뻐 죽겠어.
맞아, 없어. 맞아. 홀리는 홀리만의 매력이 있고, 우리 몰리는 몰리만의 매력이 있고.
음.
그지? 딸내마? 응?
이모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인사 한번 할까?
하나, 둘, 셋.
셋.
이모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희, 저희 봐주셔서 감사해요.
감사해요.
라이트가 비춰질 것으로 보이고요.
네.
말씀하신 대로 자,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이제
이렇게 또 한 해가 가는구나.
그니까.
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네. 네, 이제 새해 시작을 더 실감나게 만드는
이십오 년이 이렇게 가네.
응.
시간인데요. 이제 십 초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.
구, 팔,
팔,
팔, 칠, 육,
칠, 육, 오,
오, 사,
오, 사, 삼, 이, 일.
사, 삼, 이, 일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 병오년 새해를 맞이하게
해피뉴이어! 사랑해.
사랑해.
됐습니다.
네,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 병오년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.
여기도, 여기도.
제야의 종 타종과 함께 새로운 해가 시작되었는데요.
해피뉴이어!
올 한 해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
<laughs>
이십육 년에도 행복하자.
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.
네, 이렇게 새해 카운트다운을 마쳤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병오년이 다가왔습니다.
아프지 말자. 아프지 말자. 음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아프지 말고 무탈하기만 하면 돼.
응.
네.
아, 현재 오세훈 서울시장, 가수 양희은 씨, 가수 션 씨,
우린 늘 행복하니까. 너도,
나도
그리고 아,
나도,
아프지 마.
정세랑 작가, 일반 시민분들이 함께 화종 행사를
이모들도,
이모들도
이어가고
이모들도,
아프지 말고
있습니다. 아, 거의 영하 십도안팎의
이모들도 새해 복 많이
행복하세요.
강추위, 한파주의보가 내려.
받으세요. <laughs>
너 어제 나한테 왜 그랬어?
미안해. 내가 어디까지 맞춰야 돼?
됐어.
됐다고 말하지 마.
넌 항상 그런 식이야.
그도 아니고.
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내 탓이지 뭐 있는 것처럼 몰라서 아무 말도 안해. 완벽한 너한테 난
냥이 너 어지르면 다 내 잘못이라고 그랬어. <laughs> 어젯밤에 또 뭐 쳤냐고 그래 떨어뜨렸냐고 그랬어. 내, 내 살처럼 내 입으로 쳐서 널 얌전하게 만들었지. 어.
우리 지혜도 이제 서른셋이야. 서른셋이야. 약간 타격 있지. 내가 방금 그랬거든.
나 벌써 서른셋이야? 내가 잘할게란 말. 이제 안 할래.
지금부터 좀 놀아볼까요?
Yes, yes.
이제 달려갈 건데 저희 노래 중에 댐이란 노래가 있어요.
Damn.
여러분들 댐 아세요? 뱀?
Damn.
이 노래 후렴 다 아시나요, 여러분들? 네, 같이 한번 해볼게요. Say! 그녀는! 아, 거기까지 딱 알고 계신데 한번 같이 해주실래요? 준비됐죠? 오케이.
알려주셔.
둘 다 얼굴이 좋다.
아, 같은 여 뱀, 뱀이 아니라 뱀.
여자 뱀! 댐이 아니라 뱀. <laughs>
난 또, 아, 그래서 어, 우리가 모르는 노래구나.
나도 댐이라는 노래가 새로 나왔나.
뱀.
<clears throat>
같은 여자.
같은 여자.
빠꾸 없는 빠꾸.
빠꾸 없는 빠꾸.
<laughs>